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 Somebody near is open for tonight. It's not too late. My mind says yes. You've been here for quite some time. But my heart tells me you should stay a little while. Mm. Are we at the end or are we at the start? one hundred twenty-nine beats per minute from my heart. Anywhere we go is where I long to roam. Night or day, I'm taking you all the way. 'Cause my heart screams, let me carry you home. Bright lights and colors. Love is for the ones who dare to wait. No use in running when all I really want is to make you stay. My mind says yes, you've been here for quite some time.
아, 아니 뭐 일 년에 한 세네 번? 뭐 그렇게 캠핑 다니시는 분들 말고 이제 저처럼 이제 좀 약간 막 좀 빡세게 다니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그런 분들 중에 대다수가 이제 거의 자연인이라고 봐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제 그런 분들 중에서는 이 자연스럽게 이 전원주택에서의 삶을 꿈꾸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주변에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 전원주택에 대한 오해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나 쉽게 그냥 뭐 이렇게 꼭 이런 집을 사지 않더라도 이렇게 들어와 살 수 있는데, 어떤 그런 오해들 때문에 꿈은 꾸지만 어, 실제로 오는 건 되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점들, 이 전원주택에 대해서 굉장히 일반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오해를 한번 싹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제 전원주택에 대한 오해를 굉장히 크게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생활비예요. 생활비. 이 생활비는 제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뭐 관리비, 전기비, 그다음에 뭐 가스비 이런 것들. 어, 그래서 전원주택에 살면은 이 생활비가 엄청나게 늘어나서 아, 살기 힘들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아, 이거는 완전히 와전인 거죠. 네, 지금 보시면 관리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저희 집은 이렇게 단지를 이뤄가지고 관리인을 따로 고용하는 그런 형태인데, 그런 형태라면 아파트랑 관리비가 거의 비슷해요. 이제 한 십만 원 선 정도? 어, 저 전에 살던 아파트랑 거의 동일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전기비. 전기비는 이제 보통은 이제 에어컨 때문에 많이 나가잖아요, 여름에. 근데 아무래도 여기가 전기비에 있어서는 좀 더 제가 봤을 때 유리해요. 이제 아파트보다 훨씬 좀 덜 덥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자연 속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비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보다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근데 뭐 사실상 체감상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많이들 얘기하시는 게 이제 가스비, 가스비잖아요. 근데 가스비는 아, 모르겠어요. 저는 전에 살던 아파트하고 지금하고 거의 동일하거나 조금 더 나가는 수준? 어, 그 정도. 왜냐면 가스비도 이제 동일하다고 보면 되는데 도시가스가 되니까, 안 되는 집 같은 경우는 엘피지 가스를 쓰는데 그런 경우는 좀 한번 확인은 해보셔야 돼요. 저도 경험을 안 해봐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뭐 아파트에서 한 한겨울에 관리비 한 십만 원 포함해가지고 한 삼십 몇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조금 비슷할 것 같아요. 뭐 가스비가 한 이십만 원 중반 초중반 정도 나오니까 토탈 하면은 뭐 삼십, 한 사십만 원 정도 되겠다. 어, 그러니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뭐 나와봐야 한 사, 오만 원 정도 더 나오겠다. 그렇게 좀 예상하시면 돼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자, 생활비는 요렇게 마무리하고. 자, 그 다음에 이 전원주택에 대해서 또 크게 오해하시는 부분. 전원주택은 굉장히 막 할 일이 많고 도저히 바빠가지고 일반 직장인들은 살 수가 없다. 어, 이런 또 오해가 있는데 이것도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이게 제가 살아보면서 이제 드는 생각인데, 그런 소문이 이제 왜 났냐면 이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또 그런 분들은 또 이 마당을 가꾸는 데서 어떤 인생의 재미를 찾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 기준이면은 진짜 바쁜 게 맞아요. 막 이 나무 가지 하나하나 막 이렇게 잘라주고, 막 이 마당에 이 잡초 하나도 없이 완전 골프장급으로 막 잔디 관리하고, 이제 그러려면은 진짜 <laughs> 쉴 새 없이 바쁜 게 맞는데, 이제 저희 같이 그냥 이제 이 나만의 이 잔디 공간이 있으면 좋겠는 사람들, 음, 이런 사람들은 사실 뭐, 뭐 할 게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잔디만 한 진짜 한여름에는 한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에 좀 가을이나 봄 이럴 때는 뭐 한 이, 삼 주에 한 번? 어, 요 정도 잘라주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면 할 게 없습니다. 뭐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아도 되는 그런 옵션적인 이 사항이에요.
그 다음에 이 잔디 깎는 것도 지금 보세요. 이 잔디 깎는 기계를 타고 있노라면 진짜 슈퍼카 <laughs> 타고 있는 느낌 진짜 뺨칩니다. 어, 얘는 그냥 이제 저렴한 전기로 하는 이 잔디 깎기예요. 그래서 얘로 깎으면 이 잔디 깎는 일조차도 굉장히 쉬워요. 잔디 깎이면은 자동으로 여기 들어가지, 그냥 이거 밀고 다니면 되지. 어, 너무, 그리고 이 깎는 이 기분도 굉장히 진짜 뭐라 그러지? 막 무아지경 속에 들어가서 막 나만 혼자 다 그냥 옛날 어렸을 때 레고 조립하고 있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 너무 좋죠. 자, 한번 가볼게요. 와, 잔디 깎고 있는데 이거 진짜 진풍경이네. 와, 이거 진짜 향수 느껴지시죠? 자, 보셨죠? 뭐 일이라고 해봐야 일주일에 한 번 이게 끝이에요. 아우, 아우, 힘들다. 아, 이게 근데 진짜 딱 기분 좋게 힘들어요. 딱. 아, 그리고 딱 잔디가 이렇게 깎으면서, 깎이면은 되게 짧고 안 깎으면은 되게 길고 막 이런 거 볼 때 싹 지우개처럼 지워나가는 그런 맛. 아, 이런 게 또 맛이죠. 음. 아, 그리고 전원주택에 대한 오해 또 뭐 있나? 사실상 이거 두 개가 제일 크지 않나요? 어, 제가 전원주택으로 막 이사 오려고 할 때 막 주변에서 이런 말들을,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 밖에 또 뭐 있을래나? 뭐 벌레가 많다? 근데 뭐 벌레 많은 건 사실 그닥 많지도 않아요. 어, 왜냐하면 이 주변이 이제 다 완전 숲인 그런 산 한가운데 있는 전원주택이면 몰라도 결국에 녹지가 저희 집이랑 이웃집 이 마당에 나무나 이런 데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밤이면 여기도 다 이제 가로등을 켜잖아요. 음, 그러면은 막상 이 마당에 있어도 뭐 불을 켜놔도 뭐 나방 몇, 몇 마리 정도? 어, 오히려 캠핑장보다 적죠. 그래가지고 괜찮아요.
그리고 뭐 집안의 벌레가 아무래도 아파트보다는 보는 빈도가 조금 있는데 뭐 해봐야 귀뚜라미 그런 애들, 음, 뭐 바퀴벌레도 있는데 그건 아파트에도 있으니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빈도가 생각보다. 요거는 이제 저희 애기 이제 마당에서 수영할 때, 어, 그럴 때 썼던 건데 쓰고 나서 귀찮아가지고 안 치웠더니 완전 떼꾸정물이 됐네, 밖에 놨더니. 아, 참 뭐 이런 것도 있다. 이제 생각보다 조금 좀 덜한 거. 어, 전원주택 살면은 막, 와, 막 다 꿈꾸는 그런 드림 있잖아요. 어, 그런 드림을 막상 와봤더니 잘 안 하게 되는 그런 것도 있어요. 또 거꾸로. 뭐 이제 예를 들면은 막 제가 인스타그램에 뭐 이런 마당 같은 거 좀 올리면은 와, 뭐 진짜 좋겠다, 마당에서 막 캠핑도 하고 홈캠핑도 하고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게 생각보다 마당이 되게 좋은데 그렇게 막 많이 활용하진 않아요 또. 어, 막 그런 거 있죠. 이 마당이란 거는 그런 거 같아요. 약간 좀 마음의 안식처? 내가 언제든 좀 밖에 나가서 나만의 공간에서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다? 어, 그 정도지 뭐 있다고 해서 막 어마어마한 그런 즐기고 막 그런 게 없습니다. 왜냐면 일단 매일 보다 보니까 약간 좀 감흥이 좀 떨어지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이렇게 마음의 안식처가 생겨서 그런지 어 그닥 이렇게 잘 나오지, 나오게 되진 않더라고요. 아이고, 저보다 얘가 좋죠, 얘가. 어? 그지, 상구야? 너가 진짜 좋지. 맨날 이렇게 잔디 파가지고 잔디 뜯어먹고 흙 다 파놓고 어, 흙냄새 맡고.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아휴, 여기 입에 흙 어떡할 거야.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뭐해? <laughs> 뭐해, 벌렁 누워서. 어허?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이거 콧잔등이 보세요, 콧잔등이. 어? 흙 하도 파먹어가지고 코가 다 까지도록 어? 흙이나 파고 다니고.
Darling, you
생각해보니까 하나 더 있네. 이 쓰레기 버리는 거. 이것도 굉장히 어려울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렇게 좀 단지를 조성된 전원주택이라면은 별로 문제될 게 없어요. 다 이제 쓰레기 처리장이 있거든요.
if you try to
되게 아파트랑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이제 꼭 뭐 단지를 이뤄 사는 전원주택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을 수 있는 게, 대부분 이제 사람이 모여 살면 그런 걸 다 하게 돼 있어요. 뭐 이렇게 단지에 돈을 얼마 모아서 뭐 단지 사시는 분한테 부탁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다 이렇게 좀 쓰레기 버리는 공간들이 있더라고요.
will set you fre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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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이렇게 이 은행 낙엽이 떨어졌네. 와, 이게 이렇게, 이건 오해는 아닌데 전원주택 살면서 진짜 제일 좋은 거, 어떻게 보면 뭐 누군가는 이제 마당이 있는 거 아니겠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모르겠어요. 저는 전원주택 살고 나서 이 계절의 변화가 진짜 이 빨리 다가와요. 막 봄 되면 막 꽃들 피는 게 이제 문 열면 바로 보이니까, 뭐 가을 되면 벌써 이렇게 뭐 낙엽 떨어지는 게 보이고, 물론 뭐 아파트에도 다 보이긴 하는데 여기 있으면 진짜 체감이 완전히 좀 생동적으로 다가온다. 약간 그런 느낌? 어. 오.
오빠, 이 층에 빨래 좀 갖다 놔줘.
어? 아, 알았어. 아휴.
아, 오빠, 그 옆에 있는 장난감도 또 가져와.
아이씨, 이게 엘리베이터를 달아버릴까 진짜. 아. 우와. 아니, 이거는 진짜 단점이긴 하다. 이 복층집, 복층집에 대한 로망이 막 다들 있잖아요. 아, 근데 뭐 그렇게 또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닌데, 아, 가끔씩 이제 막 와이프가 뭐 이거 갖다 놔라, 이거 꺼내와라 할 때, 아, 그때 지쳐요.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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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또 어느샌가 또 하루가 다 지나가고 밤이 됐는데, 아, 그냥 뭐 이런 거죠. 아, 뭐 전원주택 마당이 있다고 해서 맨날 막 바베큐를 해먹고 막 홈파티를 하고 뭐 사실 그런 건 없고, 그냥 이렇게 퇴근하고 와가지고 뭐 애기 보다가 약간 좀, 응? 그날 좀 지칠 때, 그럴 때 이렇게 마당 테이블 그냥 의자 하나 놓고선 이렇게 맥주 한 캔 정도 한 굉장히 짧게 어, 빨리 가서 또 애기 봐야 되니까 뭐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 원래 이제 어저께 캠핑 갔어야 되는데 저희 둘째가 이번 주에 수족구가 걸려가지고 아, 입원을 했어요. 그러다 이제 퇴원해가지고 음, 조금 이제 둘째, 첫째 이렇게 좀 봐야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이제 만들었거든요. 이제 평소에 약간 그런 생각들 많았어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렇게 캠핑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얘기해보면 다 전원주택이 이제 드림인데 이제 막 뭐 이런저런 이유로 현실적으로 뭐 어렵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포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하, 약간 좀, 음, 약간 좀 그랬던 거죠. 어, 이렇게 사실은 그렇게 멀지 않은데, 뭐 물론 완전히 쉬운 건 아닌데, 뭐 조금만 이렇게 좀 이것저것 뭐 포기할 거 내려놓고 하면은 와서 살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뭐 사는 거 아니고 전세로 이렇게 좀 경험해 보는 거는 그렇게 리스크도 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삼천만 아파트인들이 이제 화날 수도 있겠지만은, 맨날 아파트 살 때 이제 퇴근할 때마다 하, 막 되게 좀 막 이렇게, 저도 이제 서울에 살았을 때가 있으니까 그때 이제 퇴근하면서 집에 딱 가면은 한강 불빛 멋있어요. 근데 이제 딱 아파트들 보면 막 다닥다닥다닥 막 불 켜진 게 막 약간 큰 진짜 닭장 같고 막 그래 답답했었는데, 뭐 어쨌든 이제 저는 이제 살아봤으니까 다시 아파트를 가더라도 이제 후회는 없죠. 어, 이제 경험해보고 선택하는 거니까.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이 년 반 전원주택을 살면서 이제 느꼈던 안 살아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편견, 어, 그런 거 이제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뭐 이거 외로 여러 가지 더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어, 제 경험한 이 영역 안에서, 어, 충분히 다 답변해 드려 보겠습니다. 빨리 이제 이 수도권 집중 현상이 막 사라져가지고, 제가 다니는 회사도 이제 수도권에 있는 건데, 아, 저는 사실은 진짜 강원도 같은데 이제 좋은 직장만 있다면 글로 가고 싶거든요. 아, 그렇게 좀 막 캐나다 막 이런 데처럼 좀 막 분산되면은 될 수도 있을 거잖아요. 어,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강원도에 딱 대관령 어딘가에 회사가 딱 있다. 어, 그러면 퇴근하면서 막 대관령 고개를 싹 이렇게 돌아가면서 딱 거기 산중에 있는 전원주택으로 퇴근한다. 와, 꿈만 같네.
I know I let you down. I
뭐 오늘은 또 이렇게 마무리하고, 근데 뭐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태풍이 와가지고 다음 주에 캠핑 가는 건 약간 미친 짓이겠죠? 뭐 힌남노인가 뭔가 그래가지고 아, 좀 이거 걱정이에요. 다음 주도 하, 진짜 못 갈 수도 있겠던데요. 뭐 아무튼 다음 주는 태풍 상황 봐가면서 적당히 안전하게 또 재밌는 얘기로 캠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는 주제가 이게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이 헤리티지 있는 캠핑용품 이 위라고 하면 서러워할 이 커크햄 이야기 했잖아요. 그랬더니 제 메일로 힐레베르그가 연락이 왔어요. 어떻게 커크햄을 먼저 할 수 있느냐. <laughs> <laughs> 어, 그래서 힐레베르그 이야기하면서 오래간만에 힐레베르그 나마츠 텐트 쓰면서 어디 좀 가볍게 갈 만한 데 없을까, 어, 그런 거 한번 찾아보고 있으니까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Let's do the numbers before we judge. Someday, all of this mess will only make us laugh. So find me at the rainbow's end.